안녕하세요. 부천요기조기티비 박중현입니다. 요즘 부동산 거래가 통 되질 않고 있는데 정부 차원에서 부동산 시장의 연착륙을 돕기 위해서 이천이십삼 년 새로운 정책을 진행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자료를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경제정책 방향을 십이월 이십일일 관계부처가 합동으로 발표를 했는데, 먼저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 완화 방안으로 취득세 중과를 완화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자세히 보면, 먼저 이주택자에 대한 조정 대상 지역의 취득세는 팔 퍼센트이고 비조정 대상 지역은 일에서 삼 퍼센트였습니다. 삼 주택자는 조정 대상 지역이 십이 퍼센트, 비조정 대상 지역이 팔 퍼센트, 법인 및 사 주택자 이상은 둘 다 십이 퍼센트였습니다. 이랬던 것을 조정 대상 지역에서 이 주택자는 일에서 삼 퍼센트로, 삼 주택자는 기존의 십이 퍼센트에서 절반인 육 퍼센트로, 비조정은 팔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로, 그리고 법인 및 사 주택자 이상은 기존의 십이 퍼센트에서 절반인 육 퍼센트로 낮추기로 했습니다. 또 다른 다주택자 규제 완화로 양도세 중과 배제에 대한 이천이십삼 년 오월 한시 유예를 일 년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양도세 중과 배제의 내용을 보면 기존의 조정대상 지역 내 주택 양도 시 중과세율 적용을 했는데 기본세율에서 이십 퍼센트포인트 혹은 삼십 퍼센트포인트를 플러스했고 또 장기 특별공제를 배제했었습니다. 이랬던 것을 기본세율인 육에서 사십오 퍼센트를 적용을 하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적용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분양 및 주택 입주권 단기 양도세율을 이천이십 년 이전 수준으로 환원을 하는데 그 내용을 보면 현행은 분양권과 주택 입주권에 대해서 일 년 미만은 칠십 퍼센트, 일 년 이상은 육십 퍼센트였던 것을 일 년 미만은 사십오 퍼센트로 낮추고 일 년 이상은 없애기로 했습니다. 또 다른 다주택자의 규제 완화에 대해서 대출 규제를 완화하기로 했는데 현행은 규제지역 다주택자에 대한 엘티브이 주담대를 금지했는데 이것을 엘티브이 삼십 퍼센트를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다음은 실수요자에 대한 규제를 개선하기로 했는데 규제지역에 대해서 추가로 해제하기로 했고 민간 택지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을 조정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생활안정자금과 임차 보증금 반환 목적의 주담대 규제를 완화하기로 했는데 현 이억 원까지를 폐지하기로 했고 구억 원 초과 주택 임차보증금 반환 주담대 전입 의무를 현 삼 개월이었던 것을 폐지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규제지역 무주택자 엘티브이를 시장 여건에 맞춰서 상향을 하기로 했고 공시가격 관련 국민부담 추가 완화 및 산출 과정 투명성을 제고하기로 했으며, 특례보금자리론을 일 년 한시로 시행하기로 했는데, 그 내용을 보면 주택가격을 기존 육억에서 구억 원 이하로, 대출 한도를 기존 삼억 육천만 원에서 오억 한도로, 소득 제한도 기존 칠천만 원 이하를 폐지하기로 했습니다. 세 번째로 정비사업 규제를 개선하기로 했는데, 재건축 안전진단 합리화 방안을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기존의 구조 안정성 비중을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하향을 하고, 주거 환경 비중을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로, 설비 노후도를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로 증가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무조건부 재건축 허용 판정 점수 기준을 완화하는데, 기존에는 삼십 점 이하에만 재건축을 결정을 했는데 이제는 사십오 점 이하일 경우부터도 재건축을 진행하기로 한 것입니다. 그리고 제이의 안전진단으로 평가하는 공공기관 적정성 검사 의무 시행을 폐지해서 지자체에 요청할 경우에만 제한적으로 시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재건축이 기존보다 빨리 진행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공급 속도를 조절할 계획인데, 기존에 발표됐던 이백칠십만 호 공급 계획에 대해서는 정상 추진을 하고 상황에 따라서 탄력적으로 속도를 조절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공공택지 내 민간주택의 사전 청약 의무를 완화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피에프 시장의 연착륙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민간 등록임대 제도를 부활하고 세제 혜택을 줄 예정인데, 임대차 주택의 십구 퍼센트를 차지하는 민간 등록임대를 활성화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국민주택 규모의 장기 아파트에 대해서도 등록을 할 수 있게 했고 취득세 혜택을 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신규 아파트 매입 임대 시 육십 제곱미터 이하일 경우에는 팔십오에서 백 퍼센트, 육십에서 팔십오 제곱미터는 오십 퍼센트를 감면할 계획이고, 양도세 중과 배제, 종부세 합산 배제 등의 국세 인센티브를 제공할 계획이며, 대출 규제를 완화해서 규제 지역 내 엘티브이 상한을 확대 추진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임대차 주택 시장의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민간 사적 임대에 대해서도 전세 사고 방지를 위한 제도 개선을 지속적으로 추진을 하고, 임차인에 대한 알 권리를 강화하며 임대차 입법에 대해서도 재검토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임대차 주택시장의 이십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공공임대주택에 대해서도 오십만 호 공급 계획에 대해서 탄력적으로 주택 공급을 추진할 계획이고, 마감재 향상 등 주택 품질을 개선할 계획입니다. 이런 내용들의 기대효과를 보면 정부의 강력한 선제적 정책 대응 의지로 부동산 시장의 연착륙을 유도를 하고, 현금 여력과 대출 여력이 있는 여유계층의 알짜 지역에 대한 경매와 급매물에 대해서 유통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특례보금자리론 도입으로 인해서 경기도와 인천 지역에 있는 구억 원 이하에 대한 아파트가 증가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 완화로 가수요 유입 가능성이 증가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본 동영상과 관련해서 전화 주시면 성심껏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